여러분, 이 경기는 정말 말이 안 됩니다. 구십 분까지 삼 대 일로 앞서던 한국, 그런데 추가 시간 사 분 만에 삼 대 삼 동점, 경기 막판 터진 충격적인 실점, 팬들은 분노했고 한숨 쉬었습니다. 하지만 승부차기에서 영웅이 탄생했습니다. 골키퍼 홍성민이 기적 같은 선방을 보여주며 한국은 유이십 월드컵 진출을 확정했습니다. 대체 이 경기에서 무슨 일이 벌어진 걸까요? 이 경기를 본 일본 반응도 알아보겠습니다.
유월 이십삼일 열린 유이십 아시안컵 팔 강전에서 한국 유이십 대표팀이 우즈베키스탄과 맞붙어 백이십 분간 혈투 끝에 승부차기에서 삼 대 일로 승리하며 유이십 월드컵 진출을 확정했다. 전반 십팔 분 선제골을 내준 한국은 이십육 분 동점골, 후반 오십육 분 역전골, 육십일 분 추가골을 넣으며 삼 대 일로 앞섰다. 하지만 구십 분과 추가시간 구백사 분에 연속 실점하며 충격적인 동점을 허용했다. 연장전에서 추가 득점 없이 끝났고 승부차기에서 골키퍼 홍성민이 세 개의 슈팅을 막아내며 극적인 승리를 이끌었다. 언론들은 홍성민을 승부차기의 영웅으로 칭송했지만 경기 막판 선수 교체로 분위기가 바뀌었다는 비판도 거세다.
한일전을 떠들썩하게 다루는 시대는 끝났다. 과거 약체로 불렸던 나라들도 점점 강해지고 있고 세계적으로 보면 일본이 따라잡아야 할 나라들이 더 많다. 한국을 깔보는 것은 아니지만 상대한다면 확실히 이겨줬으면 좋겠다.
한국 언론도 라이벌 미디어와 경쟁하기 위해 한일전 가능성을 적극적으로 다룬다. 독자의 관심을 끌어 광고 수익과 시청률을 올리는 것이 목적일 것이다. 또한 스포츠를 통해 민족주의를 자극하는 효과도 있을 듯하다.
이 대회에서 우승하는 것이 그리 중요하다고 생각하지 않는다. 최대이자 유일한 목표는 월드컵 출전권 획득이며 선수들도 이후 본선 무대에서 어떻게 활약할지가 중요하다. 한국과 어쩌고 하는 논쟁은 이제 의미가 없다.
서로 승리했으니 한국 언론이 한일전을 당연히 언급할 거라고 생각했다. 결국 한일전에 집착하는 건 변함없는 기본 패턴이다. 일본 입장에서는 결승전 상대가 한국이 아니어도 상관없고 공정한 심판과 좋은 환경에서의 페어플레이를 바랄 뿐이다.
일본은 가장 중요한 목표 유대이십 월드컵 출전권을 달성했다. 아시아 챔피언도 중요하지만 본선에서 이기는 것이 최종 목표이므로 남은 경기에서는 부상 없이 전략대로 싸워줬으면 좋겠다.
그 전에 호주전이 있지만 결승전은 한국이 올라올 가능성이 크다. 사우디는 약체이므로 한국이 이길 것이다. 한일전이 성사되면 조별리그 경기를 떠올리며 일본이 방심하지 않고 이겼으면 좋겠다.
최근 한일전은 어느 연령대에서든 일본이 한국보다 실력적으로 우위에 있다. 이번 일본 대표팀은 베스트 멤버가 아니지만 그래도 한국보다는 강할 것이다. 한국은 일본과 비교하기 전에 자국의 육성 시스템 문제부터 해결해야 한다.
아직도 과거 전적과 비교하는 한국이 놀랍다. 지금은 역대 전적이 의미가 없을 정도로 차이가 난다. 물론 한국이 약하다는 뜻은 아니다. 일본도 전력을 다하지 않으면 질 수 있는 상대다. 하지만 지난 한일전에서는 일본이 경기 내내 우세했고 팔 강전에서도 일본은 영 대 일에서 동점으로 만들었고 한국은 일 대 삼에서 동점을 허용했다. 같은 동점이라도 그 의미는 다르다. 개인적으로 결승도 전에 한일전을 논하는 건 좋은 징조가 아니라고 본다.
성취라는 표현을 쓰지 말아라. 아무도 한일전을 바라는 게 아니다. 조별리그에서 한일전을 봤지만 한국은 별거 없었다. 겨우 비길 수 있었을 뿐이다. 본선에서 이군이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일본이 특별히 경계할 상대는 아니라고 본다. 일단 일본전보다 사우디전을 먼저 이겨야 할 텐데 차라리 거기서 져주는 게 일본 입장에서는 편하다.
한일전을 가장 바라는 건 한국 언론뿐이다. 자극적인 보도를 해서 판매량을 올리는 것이 목표겠지. 우즈베키스탄에게 동점을 허용한 원인을 분석하는 게 더 낫지 않나? 그런 것에는 관심 없으니 한국 축구 발전에도 아무 도움되지 않는 것이다.
조회수나 시청률을 올리려는 의도인지는 모르겠지만 한일전이라는 말만으로 분위기를 띄우려는 단순한 사고방식은 그만두길 바란다. 모든 사람이 그렇다고는 할 수 없지만 기본적으로 일본은 특정 국가를 라이벌로 여기거나 신경 쓰지 않는다. 반대로 한국은 어떤지 모르겠지만.
일본과 한국 모두 지난 대회에서 준결승에서 탈락했다. 호주는 결승까지 올라갔지만 조편성이 유리하게 작용한 부분이 크다. 결승은 일본 비에스 사우디가 될 것이다.
경제, 문화, 다른 스포츠는 차치하더라도 축구에서만큼은 한국이 일본의 최대 라이벌이다. 일본 축구가 아시아 상위권이 되기 위해 중요한 목표다. 힘내라 재팬. 라이벌 한국. 그렇게는 부추기는 건 중계를 하는 방송국뿐이다. 한국도 일본보다 낮은 수준은 아니지만 참가국 중 하나일 뿐이다. 그보다 일본 대표팀이 한국과 경기할 때 가장 걱정되는 건 승패가 아니라 부상이다. 배구, 배드민턴, 탁구 같은 접촉이 없는 스포츠라면 안심이지만.
다른 사람들도 말했지만 결승이 한일전인지 아닌지는 이제 중요한 게 아니다. 세계적으로 라이벌 국가가 한정적이던 시대는 끝났다. 누가 강자이고 약자인지조차 모호한 시대에서는 자이언트 킬링이라는 말도 점점 사라질 것이다.
적은 한국뿐만이 아니다. 불공정한 심판과 관객도 문제다. 일본은 원정 경기 경험을 쌓아 논란 없이 승리하여 아시아를 조용히 만들 필요가 있다.
한일전 하면 경기보다도 심판이나 관중이 신경 쓰인다. 물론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에도 해당되는 이야기지만 참 불편한 시대가 되었다.
결승전 이야기를 하는 순간 발목 잡히게 된다. 일본은 오직 준결승에서 이기는 것만 생각해야 한다. 힘내라 일본.
한국 매체가 한일전을 언급, 야후 댓글이 불타오름. 이 패턴은 예전부터 있었지만 이제 순수하게 경기를 즐길 때도 되지 않았을까? 과거처럼 거친 플레이나 원숭이 흉내 같은 행동을 하는 선수도 없을 테니.
한국을 상대하는 건 어렵지 않다. 웃음. 지난 경기에서 한국이 로테이션을 돌렸다고 해도 몇 명이 바뀌든 유이십 일본이 주도권을 잡을 것이다.
지금까지 기사와 댓글을 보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